자, 이제 또 한 가지는 대학, 지역 대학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제 국제화를 추진하고 외국인 유학생들을 이제 많이 어, 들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텐데, 어, 코로나를 삼 년을 거치면서 이제 외국인 유학생들이 많이 줄은 게 현실이고요.
네. 네. 네.
앞으로는 어떤 어, 대책이 있습니까? 좀 그것도 하나의 대책이 될 수 있죠.
예, 학력 인구가 감소하니까 대학이 이제 캠퍼스가 비어, 비어지죠. 이랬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해서 이제 두 가지 방안이 있겠죠.
네.
그 하나가 평생교육이다. 즉, 앞으로는 산업이 급변하니까 이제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평생 직장을 갖출 수 없기 때문에 대학이 계속 재교육의 기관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, 그거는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음, 네.
아직 그렇죠.
그건 직장인 대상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 예.
직장인들이 직업을 바꿀 때 다시 교육을 받아야 되는, 그래서 뭐 micro degree 같은 거를 대학이 제공을 해야 된다, 이런 것이고, 현재 평생교육은 뭐 취미라든지 뭐 이런 거지만 앞으로의 평생교육은 직업을 어떤 예, 예.
예. 예. 음, 예. 아, 직업 교육이 되는군요. 직업을 바꾸기 위한 교육. 예.
그 두 번째 바로 외국인 유학생을 저희들이 좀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것이 대학도 살리고 또 우리나라 기업의 일손을 좀 부족한 일손을 메꾸는 것 방안으로서도 외국인 유학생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.
예. 그렇죠. 노동력. 음. 음. 예.
그래서 좀 외국인 학생들에 대한 비자 문제라든지, 그다음에 학교를 다니면서 일을 할 수 있는 취업에 대한 어떤 어떤 뭐 규제 완화, 또 심지어 뭐 그 외국인 유학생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같이 동행하는 그 가족들한테 취업 비자 같은 거를 줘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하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정책들이 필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.
네. 규제 완화. 예. 가족. 비자를 또 줘요? 어, 예. 아, 그렇군요. 예. 예, 노동력 부족 문제도 해결을 하고 대학의 위기도 좀 극복을 하는 좋은 어, 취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네. 음,
자, 근데 이제 저희가 일본의 사례를 보니까 말이죠. 이제 최근에 발표한 걸 보니까 십 년 뒤에 외국인 유학생을 현재 사십만인데 오십만으로 늘리겠다.
음, 네.
일본으로 불러들이는 유학생. 그리고 일본인이 해외에 나가 있는 게 이십만인데 이거를 십 년 안에 사십, 아, 오십만으로, 아, 현재 삼십만인데 오십만으로 늘리겠다 그래요. 이건 선진 어떤 여러 가지를 해-, 외국 가서 배워오게 하고, 그다음에 에, 또 외국인 유학생들을 많이 불러들여서 지방대 위기도 또 극복을 해보겠다 그러는데 우리도 유사한 계획이 좀 있습니까?
그 inbound, outbound의 어떤 계획인데요.
네.
특히 일본은 제가 듣기로 그 일본인들은 일본 학생들은 외국으로 잘 안 나가려고 한답니다.
원래 그렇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일본으로 취업을 하면 일본에 취업하는 것이 아니라 이, 삼 년이 지나면 그 회사에 또 유럽이나 미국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저희들이 좀 이렇게 학생들한테 좀 설득도 많이 하는 편입니다.
<laughs> 예. 음. 그렇군요. 예, 예. 예. 일본 젊은이들이 안 나가려고 그러니까.
예, 그래서 우리 그 한국 학생들한테 일본 기업에 취업하면 기회가 온다, 뭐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, 그건 뭐 일본의 어떤 특수한 상황인 것 같고, 그 유학생들을 유치하는 거는 일본은 지금 우리나라보다 그 인구 감소가 율은 떨어졌지만 양적으로 보면 작년에 한 칠십만 명 정도 인구가 줄었지 않습니까?
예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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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나고야 시가 하나가 없어질 정도로 인구 감소가 역시 심각한 나라인데 뭐 일억 삼천만 명 가까이 되니까 우리나라보다 그렇게 더 심각한 정도는 아닙니다.
음. 예.
감소폭은 좀 줄어들고 있다, 이렇게 되는데, 그 아마 외국인 유학생들이 적극적으로 필요하고 또 그 이제 미래 사회는 글로벌 사회니까 아마 일 제조업체라든지 어떤 그 근로자를 외국에서 수입하는 것보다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혹시 그 자국으로 와서 그들이 공부를 하고 또 취업을 하게 된다면 훨씬 더 선순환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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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
예.